본론부터 말한다. 7월 6일에 마리모라는 친구랑 서로 야짤을 받아서 방송에서 까는 컨텐츠를 하기로 했다. 그런데 솔직히 둘 다 많이 안 왔다. 이대로 가다가는 컨텐츠가 망하는 것은 불보듯 뻔한 일. 야짤 긴급회의. 서로 야짤을 받기 위한 회의를 진행하니 뭔가 기분이 겁나 이상한 둘.
기프티콘 뿌릴까?
자, 잘 들어라 마리모. 원래 기프티콘 정도는 고맙다고 몇 개 뿌릴 생각이었는데 공식적으로 공지하지는 않았어.
왜?
마리모 야짤 그려줬다고 기프티콘을 공식적으로 주면 그림이 존나 이상하잖아.
여기 헛순이 야짤이요.
<laughs> 헛순이 야짤. 수고했어요. 여기 기프티콘. <laughs>
여기 마리모 야짤이요.
허허허, 친구 야짤 그려줘서 고마워요. 여기 선물이에요. 하하하하. 수능.
그러면 야짤 몇 개 이상 받으면 벌칙이라도 할까?
촉각슈트. 촉각슈트 어때? 촉각슈트, 소리에 반응하는 진동조끼. 많은 스트리머들이 뿅가 죽는 컨텐츠.
안 돼. 촉각슈트 너무 야하잖아.
아?
에?
지금 본인 야짤 페스티벌 여는 사람이 촉각슈트가 야하다고?
야짤보다 촉각슈트가 더 야하지 않음?
뭔 정조역전세계요? 내 신념이 뒤흔들린다. 진심으로 하는 말이냐?
응, 야짤보다 촉각슈트가 더 야하지.
호호호호, 오냐 잘 걸렸다. 우리 같이 촉각슈트 하자.
에? 진짜 싫어.
그래, 바로 그 자세야. 좋으면서 일부러 싫다고 하는 거 아주 좋아.
진짜로 싫다고!
아주 잘하고 있어.
아, 싫어.
눈 딱 감고 나랑 한판 하자.
미쳤냐? 뭔가 워딩이 존나 이상하거든?
이상한 건 지금 이 상황이고. 수능. 그러면 둘이 합쳐서 야짤 50장 이상 받으면 각자 촉각슈트 방송 10시간.
그런데 촉각슈트 10시간을 못 채우면 어떻게 되냐?
넌 하모니카 물고 브라질리언 왁싱하고 오고 난 헛순이 풀트래커로 댄싱 방송할게.
아니 잠깐만, 잠깐만, 엄청 불합리야!
끝!